리, 안녕하십니까. 리얼리티 바이크쇼 특파원 허당이정민입니다. 오늘은 극한 추위에서 자전거를 타러 <laughs> 나온 사람들 만나러 왔습니다. 낮인데도 불구하고 체감 온도가 영하 한 십 도 이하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지금 막 손가락이 막 얼어붙어 가지고 좀 있으면 입이 얼어붙을 것 같아. 과연 내가 자전거를 타고 따라갈 수 있을지도 좀 걱정이 되는데, 이런 날 자전거 타면 좋은 점은 콧구멍 시원하고, 그 다음에 또 좋은 점 뭐지? 아, 면역력이 좋아진다. 와, 상당히 따뜻해 보인다. 부럽다. 역시 김영주 선수 항상 사계절 준비가 다 됐어. 나만 제일 추운 것 같아. 이러다 얼어 죽는 거 아닌가 몰라. 몸에서 열나는 거 봐봐. 와. 한편 식스님은 안 보이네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아, 여기 상당히 가파른데. 아, 타고 올라온다. 나이스. 얼굴 빨개진 거 봐봐. 다들 힘내세요. 고.
오케이!
오.
야,
오씨.
어, 인코스를 가는 경우.
어.
아, 이- 아, 아.
오.
오. 야, 이게 나는 적당히 이렇게 아웃으로 올 줄 알았는데 완전 크게 돌려서 거의 직진으로 꽂아버리네.
저희가 평지에서 린 아웃 연습을 하잖아요.
어,
똑같이 lean in이 돼 있으면 흐르면 결국엔 눕는단 말이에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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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니까 여기서도 적당히 린 아웃을 항상 유지하고 대신 이쪽 발, 한 발로 서 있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으면 돼요.
음. 아,
그리고 제가 드리는 팁은 좀 상체가 낮으면 낮을수록 앞뒤 바퀴 그립력이 같이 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살려서 좀 낮은 자세로 이 벽에 지면에 붙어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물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어.
그리고 항상 시선이 우선이라는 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흘러내리는 쪽을 계속 무섭다고 보고 있으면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.
그쪽으로.
그러니까 여기서 흘러오는데 이 나무만 보고 있으면 이 나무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좀 확실하게 시선을 꽂아 놓고 글로 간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으면 갈 수 있어요. 린 아웃이 돼 있으면 발이라도 짚어서 어떻게 살려낼 수 있다는 거죠.
어,
그러니까 모든 코너는 웬만하면 린 아웃이 항상 기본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
오케이. 한번 깔았어요.
당당하다. 오.
넣어서 크게 들어가서 가서 그래서 크게 들어가서.
어이. 오, 오. 아, 안 된다. 아, 씨.
아예 천천히 해보라니까. 완전.
천천히.
어. 당연한 거겠지만 연습을 해도 해도 내가 가장 못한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어, 씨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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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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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지금은 질질질질질질질 하니까 얘가 안 돌아가요.
어. 어, 어.
그렇게 하면 절대로.
어, 어, 어.
그러니까
어. 기울기 주고 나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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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기울기를 먼저 주고 조금이라도 주고 시선 보고 코너 자세 잡고 브레이크 딱 잡아요. 그럼 확 돌아갈 거예요. 그래서 일단